풀 한 번 더 대기. 이거 무너지면 안 된다이. 안 된다. 그렇지! 나이스. 나이스. <laughs> 퐁당. 퐁당이 통수 칠 것 같은데. 나? 나 본맨만 좀 봤지. 아, 맞네. 아이. 오! 뱅추러 나이스? 오, 아니네. 나 못 봤어, 페어. 쓱쓱. <laughs> 무슨 말씀이세요? 그렇지. 나이스. 퐁당을 믿을지어다. 모르십니까? 퐁당을 믿을지어다? 여기서 꺾이나? 설마? 설마? 아, 차라리 타이주지. 씨. 철수님 바카라 좀 보고 싶긴 한데? 한번 가서 볼까? 풀지라. 자, 일단은 이거 아는 그림 나와줬으니까 바로 아무따? 아무따 어디야? 아무따 뱅이지. 뱅타이? Good! Nice! 타점님이요. 타점님 바쁘시겠죠? 원래 연말엔 사람들이 다 바빠지잖아요? 불러드릴까요? 모셔, 볼. <gasps> 나 진심 소름 끼쳤어. <laughs> 오, 뭐야? 다들, 뭐야? 충신이는 자기 얘기하면 오고, 타점씨도 자기 얘기하면 오네? 대박. 른자 언니 욕하고 있으면 또 른자 언니도 오는 거 아니야? 대박, 개소름이다. 다들 도청기 심어 놓으셨어요? 도청기 빨리 수거해 가세요. 른자 언니? 른자 언니 욕해보라고? 근데 이 른자 언니는 욕할 건덕지가 없어. <laughs> 찰싹찰싹 토마토 씨 어서 오시고. 어우, 쉣. 무서워서 말을 하겠어, 방송에서? 입 꾹 닫고 있어야지. 안 보면 불안하다고요? <laughs> 내 정신병 가져갈래? <laughs> 아, 근데 아까, 까비. 너무 달달했다. 여기 아까 방금이랑 줄이 똑같은데요? 그쵸? 아직 게임이 안 끝났군요. 아, 이제 시작했어요. <laughs> 이제 3부입니다. 3부. 3부 시작한 지 20분 정도 됐어요? 2, 30분? 이제 다 끝내고 댓글 노가다 알바 좀. <laughs> 뱅추럴 나이스? 투잡 뛰시는 건가요? <laughs> 풀사모. <clears throat> 그럼 좀 있으면 수저씨도 오실 거고. 풀패! 와우! 풀패 타이 나이스! 오케이. 아니, 왜요? 혼자 잘하는데. 왜요? 제가 꼭 픽을 받아야만 게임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요? 저를 못 믿으시나요? 감성님? <laughs> 어이없네. 아, 또 사람 발끈하게 하네? <laughs> 롤링의 신이다 이 말이에요. 아시겠어요? 롤링 1억 찍기. 오늘 좀 혼나? 오늘 좀 친해?
나이스 풀. 타점씨 식사는 하셨어? 식사 뭐 드셨어? 계단이 보여? <laughs> 아, 계단 잘못 나이. 근데 맞을까? 풀패. 타이. 김치볶음밥? 맛있는 거 먹었네. 풀타이 한 번 더. 맛있게 먹었어. 조졌네. 오케이, 풀 나이스.
4,
뒷발 몽고. 아쉬야. 이거 두 턴만 볼게요. 뱅타이.
아, 서드카드까지 너무 많이 나오네. 나 죽는다! <laughs> 나 연패 시작됐다! 이거 거의 저주 아니냐. 1212. 정신 차려! 맞네? 타이네. 타이를 주네. 독신맹. 자, 그래도 아직 본전이니까. <coughs> 오케이, 나이스! 뱅샷. 딴딴딴. 딴따란 딴딴딴딴. 딴따란 딴딴 딴. 기름 반숙? 기름 반숙? 좋아. 타이 나이스. 오케이, 타이 하나 잡고. 빰빠람 빰빰빰빰. 뱅타이 한 번 더. 풀패. 오케이, 나이스. 뱅샷. Let's get it. Let's get it back.
딴딴. 어? 어? 빵카? <laughs> 어? 어? 저를 죽이지 말아주시오. 아, 마틴 못 갔어. 일단 풀대기. 딴따란 딴딴딴딴. 우리 지금 퐁당한테 죽고 있는 거니? 맞니? <laughs> 이게 맞니? <coughs> 뱅. 야, 퐁당 지대로인데? 설마 여기서 죽고 있는 거니? 이런 퐁당 타면 죽는다고. 국룰 보여줌. 아니, 무적풍도 끝낼 거군. 그! 뱅샷. <laughs> 뭔데? 뭐야? 맞아? 나 여기 강승 가도 돼? 간다. 이꾸요. 어? 지금? 아니야. 3군까지 내려와야지. 그렇지! 나이스. 좋아요. 히히히히히. 여기서 끊긴다. 여기서 끊겨요. 백타. 내 새끼손가락을 걸지. <laughs> 맞지? 살짝 볼게요. 여기 안 끊기면 와장창이다, 와장창. Nice. Goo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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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왜요? 아, 왜요? <laughs> 풀 한 번 더 내려줘야지. 그럴 수 없다. 그럴 수 없어. 아, 그거 안 따라가면 적중이네? 어쩌을까?
과연 승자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에이. 저기 가수아! 타점씨 가수아! 나이스! 나이스요! 날 살려주는군. 이거 먹은 거 그대로 뱅댕이 가수아! <laughs> 구구타이. 나이스 타이? 업자, 업자. 구구타이면 뭐다? 뱅이다. 인정해야 하네. 오케이. 강승.